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 여러분들은 미스터리서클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미스터리 서클은 동물들이 일정 방향으로 눕혀져 전체적으로 위에서 보면 어떤 무늬가 만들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신기한 무늬의 이런 것들을 미스터리서클 아니면 크롭 서클 이런 식으로 불러주는데, 이건 이제 천구백사십육 년에 영국의 남서부 지역 거기서 처음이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 꾹티비가 가져온 장난감, 이 미스터리 서클을 직접 아주 손쉽게 그릴 수 있는 장난감을 들고 왔는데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잔! 스피로그래프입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굉장히 신기한 무늬들을 직접 손쉽게 그릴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라고 하는데, 꾹티비도 옛날부터 이런 무늬를 한 번쯤은 그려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과연 정말 쉽게 이 친구를 이용해서 그릴 수가 있는지 오늘 이 꾹티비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 출발! 꼬고리 쇼라이 개봉박! 짜잔! 자, 일단 설명서와 디자인 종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스피로그래프, 그리고 색색깔의 볼펜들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들은 외계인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꾹티비는 옛날부터 외계인, 또 우주 이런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으찌라고 <laughs> 어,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네. 예시를 보여주는 패턴들인데 쉬운 거는 단 일도 없는 것 같아요. 아, 이쪽 부분 요것들이 조금 쉬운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어려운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 엄청 쉬운 거부터 엄청 어려운 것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꾹티비는 미술을 잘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손쉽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요 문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동그라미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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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laughs> 우와, 너무 신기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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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너무 쉬웠어. 너무 쉬워가지고 코 파는 것보다 쉬웠습니다. 단 십 초도 안 돼서 그린 작품입니다. 이게 신기한 게 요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줄 때마다 지가 알아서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요. 보이시죠? 그냥 나는 이렇게 맞춰서 계속 이렇게 해주기만 하면 돼. 자, 이런 식으로. <laughs> 다른 것도 해보자, 다른 것도 해보자. 자, 이번에는 이 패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굉장히 이쁘죠 지금? 빨간색으로 요거다. 이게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차근히 해야지 삑사리가 안 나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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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짜잔! 아, 여기 조금 삑사리 났다. 아, 너무나도 손쉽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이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삑사리 안 나게 하려면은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제대로 한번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됐고, 네 가지 패턴을 한 번에 사용해야 되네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했으니까 요거 마지막 하나. 오케이, 다 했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제대로 그렸어. 너무 신기하다 이거. 자, 그럼 이번에는 이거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이 꾹티비한테는 그냥 아주 손쉬운 손쉬운. 이게 색깔별로 여섯 번씩 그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한 번, 두 번, 세, 아, 아. 너무나도 손쉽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아까 제일 어려울 것 같았던 이 친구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열두 번씩 그려주면 된다 그러는데 저걸 어떻게 그릴까요, 여러분들? 빨간색. 아, 쉽네, 쉽네. 완전 쉽네. 그 다음에 초록색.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와우! 완벽해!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그린 것 같죠? 아니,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재밌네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이 꾹티비의 진짜 미술 능력을 테스트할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일단 미스터리서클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짜자잔! 제대로 그렸죠? 제대로 그렸죠? 이 꾹티비가 뭐 딴 거 안 쓰고 인간의 위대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똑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쉽지요? 할 수 있어! 끝! 완벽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똑같은지 여러분들 지켜보세요. 인간의 위대함. 쓰리, 투, 원. 자, 여러분들, 이거를 활용할 아이디어가 하나 더 올랐습니다. 저희 집 벽지를 보시면은 우리 꿍냥이 꾹순이가 <laughs> 벽지를 그냥 다 물어 뜯어가지고 아주 고양이판입니다. 이걸 이용해가지고 벽지에다가 아주 이쁘장하게 그려주면은 지금보다 훨씬 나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laughs> 이쁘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아!